안녕하세요, 정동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우세 레이저단 애쉬 리롤덱을 알려드리겠습니다. 5레벨 덱 구성입니다. 6레벨에는 베인을 빼고 말파이트와 갱플을 올려서 우세 받아주시면 되고, 7레벨에는 베인을 다시 올려서 정찰단을 받아주시고, 8레벨에는 제드를 올려서 사결투가 받아주시면 조합 끝입니다. 제드가 아니더라도 피오라를 올려주셔도 됩니다. 시작 아이템은 곡궁을 추천드립니다. 애쉬 아이템은 구인수는 필수이고 죽검과 라이를 추천드립니다. 대체 아이템으로는 거학과 루난 정도가 있습니다. 모든 방템은 레넥톤이나 말파이트 중에 주시면 됩니다. AP의 아이템이 나온다면 야스오를 주시면 되고, 추가적인 아이템은 지크나 침장을 만들어 주시거나 제드 아이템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운영법과 빌드업을 알려드릴게요. 초반에 애쉬가 잘 나오거나 영웅 증강에서 애쉬를 먹었을 때 가시면 좋습니다. 2스테이지에는 레넥톤과 애쉬를 사면서 돈을 모아줍니다. 3-1라운드에 4레벨인 상태로 33원까지 reroll을 돌려서 애쉬와 레넥톤, 리신, 말파이트, 야스오를 최대한 찾아줍니다. 그 이후에 5레벨 50킵 하면서 애쉬와 레넥톤, 리신을 우선으로 삼성작 해줍니다. 이때 여유가 된다면 말파이트, 야스오, 갱플랭크까지 찍어주셔도 좋습니다. 애쉬와 레넥톤이 삼성작이 되었다면 천천히 레벨업 하면서 시너지 추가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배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리신, 레넥톤, 말파이트는 1열에서 탱킹을 해줍니다. 애쉬는 가장 구석에 두고 그 주변에 야스오와 갱플로 감싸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증강입니다. 영웅 증강으로는 덱 구성에 필요한 챔피언 중에 아군한테 버프를 주는 증강이나 애쉬 증강을 추천드립니다. 일반 증강으로는 reroll deck에 좋은 준비와 경량급, 그리고 삼성을 쉽게 찍을 수 있는 황금 티켓, 피흡이 없다면 사냥의 전율이나 천상의 축복, 앞라인한테 좋은 재생의 바람과 같은 전투에 도움이 되는 증강을 추천드립니다. 자세한 건 플레이 영상 보면서 알려드릴게요. 시작 아이템은 BF 대검을 가져왔습니다. 아이템은 곡궁이 나왔고요. 자, 애쉬가 페어가 잡혔습니다. 일단은 애쉬 올려주고요. 추가적으로 벨트까지 나왔습니다. 첫 번째 증강체, 이거는 그냥 준비를 먹으면서 reroll deck을 갈게요. 근데 애쉬가 잘 나오고 있으니까 애쉬 reroll deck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러면은 다 팔면서 레넥톤이랑 애쉬만 올리면은 10원 이자가 됩니다. reroll deck을 하실 때에는 템을 이쁘게 맞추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 스테이지 정도는 연패를 해주셔도 됩니다. 자, 이거는 우세 레이저단 애쉬 덱으로 가주겠습니다. 그러면은 애쉬한테 가장 필요한 아이템은 구인수 꼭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곡궁으로 구인수를 만들어주고 BF는 뭐 거학이나 죽검 요런 것들 만들어주면 됩니다.
자, 애쉬가 벌써 4마리가 모였고요. 좋습니다. 그리고 이자가 깨지지 않는다면 우세 챔피언들 갱플랭크, 말파이트, 리신 집어주시면 좋습니다. 리신 같은 경우에는 가장 필요한 우세 챔피언이고요. 갱플랭크는 애쉬랑 비율이 맞는다면 같이 삼성 찍으면 좋고요. 정찰단은 혹시 모르니까 하나씩 가지고 있으면 좋습니다. 애쉬 reroll deck이 또 좋은 점이 애쉬가 한 마리씩 이렇게 잘 잡아주기 때문에 체력 관리에 좋습니다. 어우, 애쉬가 벌써 5마리고요. 이러면은 갱플랭크가 이자를 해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리고 애쉬랑 비율도 너무 안 맞기 때문에 갱플랭크는 팔아주면서 20원 이자 받아줍니다. 자, 이렇게 3애쉬로 한 마리씩 점사해서 잡아주고요. 그리고 이 애쉬 reroll deck의 장점은 그냥 너무 쉽습니다. 쉽기도 하고 오늘 해보니까 애쉬 덱이 딜이 잘 나와가지고 1tier인 것 같습니다. 아이템은 가장 먼저 구인수, 지팡이 먹으면서 만들어줄게요. 근데 여기서 BF 대검이 3원짜리였으면 BF 대검을 먹었을 것 같기도 해요. BF가 많으면은 주검이나 거학, 지크까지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인피는 좋지 않아요. 상대 까갑이 있으면 아예 못 뚫어버리기 때문에 인피는 안 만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러면은 11을 팔고 갱플랭크가 2마리 나오긴 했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애쉬 삼성작이랑 레넥톤 삼성작이기 때문에 이것도 30원 이자를 받아줄 것 같아요. 그리고 3연패를 했기 때문에 남은 두 라운드도 확실하게 연패를 해주는 게 좋아요. 정찰을 해보면서 우리보다 약한 상대가 있으면 일부러 약하게 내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 여기는 약해 보이죠? 이러면은 구인수를 안 넣습니다. 연패 이어갑니다. 상대 연패는 끊어주고요. 계속 이대로 가주고요. 구인수랑 BF 대검까지 넣어서 최대한 한 마리라도 잡으려고 해줍니다. 한 마리 못 잡았네요. 자, 이번 판은 애쉬 억까만 안 당하면 그냥 무조건 1등 할 것 같습니다. 지금 애쉬가 너무 좋습니다. 리신은 사주고요. 싸움꾼 받아줍니다. 그리고 실버 준비이기 때문에 그렇게 쌓으려고 하지 않아도 돼요. 어차피 삼성 찍을 때 다 준비 쌓을 수 있습니다. 상징이 없을 때에는 5레벨에는 3레이저단, 거기에 리신 딱 올려서 싸움꾼 받아주고 정찰단을 받아주는 게 5레벨에는 가장 깔끔합니다. 아이템은 벨트랑 갑옷, 뒤집개가 있는데 이러면은 일단은 좀 돌려볼게요. 60원 reroll. 여기서 애쉬 살짝 뜨면은 그냥 삼성 바로 찍어도 됩니다. 근데 애쉬가 잘 안 나오고 있기는 해요. 심상치 않기 때문에 그만 돌릴게요. 그리고 리신이 레넥톤보다 빨리 찍혔기 때문에 리신한테 썬파를 주겠습니다. 그리고 저 뒤집개는 레이저단을 만드는 것보다는 결투가를 만드는 게 더 좋습니다. 호운애가 되는 게 가장 베스트고요. 우리가 한 10원 정도 돌린 것 같은데 reroll은 좀 안 좋았습니다. 조금만 더 돌려볼게요. 레넥톤 2마리 건졌고요. 자, 여기서는 덱 구성에 들어가는 챔피언 골라주는 게 좋은데 이렇게 리신 있으면은 그냥 골라줍니다. 공격속도 20%면 좋아요. 야스오 찾아야 되죠. 레이저단 최소 맞춰줘야 되니까 조금만 더 돌려볼게요.
야스오 나왔고요. 지금 타이밍에 약한 사람들이 많아서 베인을 올리면은 이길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이대로 가줍니다. 애쉬가 정찰단이 들어가면은 생존을 너무 잘하기 때문에 애매하게 연패가 깨질 수가 있습니다. 자, 요런 상황. 이긴 것 같네요. 자, 연패가 깨졌습니다. 이러면은. 근데 우리가 애쉬가 2-3에 5마리가 모였었는데 지금 reroll을 꽤 많이 돌렸는데도 한 마리도 안 나왔습니다. 이러면 상황이 많이 안 좋아졌어요. 최소 2성작 정도는 해주고 넘어가는 게 좋아서 다른 챔피언들. 아, 근데 애쉬가 너무 안 나옵니다. 이거 어쩔 수 없이 베인은 그냥 팔고 이자를 받아주고요. 자, 요거 애쉬가 이겨줄 수 있나요? 아, 요거는 정찰단 받았으면 이겼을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아이템은 뒤집개가 1순위인데 없으니까 곡궁 먹어야겠네요. 어쩔 수 없습니다. 1원짜리여도. 자, reroll 계속 해주고요. 야스오가 나왔고요. 일단은 갱플 붙이고요. 말파이트도 우세 챔피언이니까 사주고요. 애쉬가 왜 안 나오죠? 갑자기 기물 락 걸린 것 같네요. 일단은 거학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거학은 좀 후반에 좋아지지만 어쩔 수 없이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체력 관리 조금이라도 더 해야 돼서. 다음 턴까지 맞고 최소 4-2까지는 무조건 찍혀야 됩니다. 체력은 25에서 30 정도까지 여유가 있고요. 그 밑으로 떨어지면 안 됩니다. 자, 애쉬가 6마리가 됐고요. 드디어. 자, 레넥톤도 한 마리 나왔습니다. 상대가 까갑이 있어서 우리가 라위가 있으면 좀 좋을 것 같네요. 아, 세나까지 잡았으면 좋았는데. 아이고, 리신 5마리가 됐고요. 자, 애쉬가 이제 이러면은 7마리. 여기서 애쉬랑 말파이트 안 사는 이유는 creep 잡은 다음에 그 회색 구슬이랑 파랑색 구슬에서 보상을 주는데 거기서 챔피언이 나올 수가 있는데 창고가 꽉 차 있으면 돈으로 줘가지고 챔피언을 못 받습니다. 챔피언에서 뭐 애쉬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좀 기다려주고요. 보상을 먹은 다음에 사줍니다. 자, 이제 찍어야 돼요. 돌려줄게요. 갱플랭크 포기하고요. 붙여주고요. 말파이트 사주고요. 애쉬가 또 안 나오네요. 레넥톤 사야 되고요. 애쉬 사야 되고요. 30원은 남겨줄게요. 한 대 더 맞으면 그때는 진짜 돈 다 쓰겠습니다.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이온 충격기 하나 쓰면 좋아요. 레이저단이 마법 피해기 때문에. 그리고 마지막 BF 대검은 주검으로 빠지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요. 뒤집개는 곡궁을 먹어서 결투가나 포온으로 만들어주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자, 다음 턴에 일단 애쉬 삼성 찍어보겠습니다. 찍기만 하면 반등이 됩니다. 이거는 돌릴게요. 세 가지 다 맛이 없어서. 레이저단 문장은 필요가 없다고 했고 키트도 필요가 없죠. 전투마법사 안 좋아 보이긴 한데 앞라인들을 많이 쓰니까 나쁘진 않아요. 애쉬한텐 좋진 않지만 전투마법사 먹어주고요. 배치를 올려주고 빨리 애쉬가 찍히고 6렙이 돼야지 저런 걸 살 수가 있어요. 자, 애쉬 찍혔고요. 좋아요. 자, 레벨업은 하지 않고 이대로 한 턴만 더 가줍니다. 상대는 결투가 쪽이죠. 애쉬 같은 챔피언은 깡 공격력이 중요해서 삼성이 찍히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겨줄 것 같고요. 레벨업 두 번 눌러 놓겠습니다. 원래 5레벨에 레넥톤까지 같이 찾고 가는 게 좋지만 돈이 너무 없기 때문에 6레벨에서 리신 삼성을 목표로 해줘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말파이트 올라가면서 우세가 들어가니까 이제는 확실히 세졌습니다. 여기서 계속 돌려가지고 찾아야 돼요. 리신 삼성까지. 체력이 많이 없기 때문에 바닥을 치더라도 찾아야 합니다. 여기까지 해주고요. 다음 reroll에서 리신이랑 일단은 레넥톤이 풀려줘야지 창고 자리가 여유가 생겨요. 일단은 우세 들어가면서 애쉬 삼성 찍히니까 이겨주죠. 좋습니다. 원래 이 덱을 하실 때 5레벨에서 애쉬가 안 찍힐 수가 있어서 우세 증강이나 뭐 신병 같은 거 6레벨로 만들어줄 수 있는 증강이 있으면 좋습니다. 아이템은 인피는 안 좋다고 했죠. BF 대검 먹으면서 주검을 만들어줄게요. 자, 이러면은 야스오 7마리 돌려줍니다. 여기서 리신이랑 레넥은 좀 떠줬어야 되는데 일단 주검 만들고요. 이번 판 땅바닥에 버린 돈만 최소한 100원 되는 것 같습니다. 애쉬한테 3딜템이 너무 잘 들어갔기 때문에 딜은 충분히 나오고 있습니다. 토도독 할 때마다 상대가 죽어나가고 있죠. 좋아요. 레넥톤 붙었고요. 다음 턴에도 돌려가지고 야스오랑 리신 찾고 갈게요. 리신은 무조건 찍어야 합니다. 애쉬 딜템이 되었다면 방템이 가장 중요하고요. AP템이 나온다면 야스오한테 주시면 됩니다. 자, 애쉬 토도독 누누 타겟팅 하고요. 누누 두 방에 잡아주고요. 벨베스도 두세 방에 잡아줍니다. 자, 이제는 공격 속도까지 빨라져서, 그리고 사정거리가 6칸이기 때문에 딜 로스가 잘 없습니다. 벨트가 나왔네요. 벨트랑 뒤집기 하면 마스코트죠. 마스코트도 나쁘진 않아요. 모루 까주고요. 곡궁이 없네요. 이러면은 뒤집개를 처리할 수 있는 게 마스코트밖에 없습니다. 마스코트 만들겠습니다. 그러면은 연운을 남겨둘게요. 자, 이제 또 reroll 돌려줍니다. 리신 좋아요. 마스코트 일단은 레넥톤한테 주고요.
우리 앞라인이 그래도 잘 버텨주고 애쉬가 제드 타겟팅 하니까 금방 잡아주네요. 이거 7레벨 가도 세질 게 없으니까 그냥 6레벨에 돌리면서 말파이트랑 야스오 삼성작 해주겠습니다.
이날만 기다렸다.
여기까지 해주고요. 이따가는 정찰단 중에 베인을 올려주는 게 가장 좋아요. 베인은 결투가까지 가지고 있는 친구라서 피오라까지 올리면 4결까지도 되죠. 배치는 오른쪽으로 가주고요. 애쉬가 토도독 토도독 하니까 누누도 금방 녹고요. 애니도 금방 잡아줍니다. 리신이 탱킹 해주고요. 자, 리신도 딜을 잘 하기 때문에 리신이 마무리 해줄 것 같습니다. 이래서 리신을 무조건 같이 찍어야 돼요. 여기서 아이템은 결투가를 먹으면은 7레벨 우리 사결투가가 바로 되기는 합니다. 결투가 먹을게요. 일단은 돌려서 삼성작부터 해줄게요. 이제 진짜 붙을 때가 됐어요. 자, 야스오 붙었고요. 이제는 돈을 모아서 7레벨 가서 베인 한 마리 올려줍시다. 결투가를 먹었기 때문에 사결투가랑 정찰단을 받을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우세를 쓸 때 삼성작이 많이 되면 전부 다 세집니다. 추가 피해가 생겨요. 자, 비에고 이성 잡아주고요. 보내줍니다. 자, 3이라 이성도 쉽게 잡아주고요. 이번 판 4-1까지만 해도 그냥 7, 8등 할 줄 알았는데 이렇게 찍히고 나니까 계속 연승이 되죠. 한 번도 안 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 모루에서는 완성형 아이템 주죠.
악의는 없어.
돌려주고요. 일단은 말파이트부터 결투가 한 마리 사주고요.
난 물러서지 않아.
말파이트 찍혔고 이러면 레벨업해서 7레벨에 3코스트 나올 확률이 더 높으니까 베인 찾아봅니다. 베인 나왔고요. 깔끔해요. 침장 아니면 방템인데 여기한테 침장이 너무 좋겠죠? 만날 상대가 딱 AP라서 침장 쓰겠습니다. 애쉬는 최대한 멀어지고요. 침장은 회피율이 있기 때문에 앞라인한테 주는 게 좋아요. 기본 공격을 회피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정찰단 들어가니까 애쉬가 움직이죠. 자, 이겨주고요. 보내줍니다. 자, 상대가 결투가 해커 제드 덱이죠. 제드로부터 애쉬를 지켜야 합니다. 이런 식의 배치. 아, 근데 상대가 해커를 일부러 안 받았죠. 제드가 날라오면 죽기 때문에 이거는 상대가 배치를 잘했습니다.
제드가 하필 또 이거 애쉬를 물어버려가지고 이거는 졌네요. 이거 박스 배치하지 말고 1열에다가 다 올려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후반 1대1 배치 싸움에서는 전투마법사 이런 거 생각하는 것보다 무조건 효율적으로 싸우는 게 좋아요. 제드한테 무조건 애쉬가 피해야 됩니다. 왼쪽으로 도망가고요. 제드는 피했습니다. 자, 이러고 싸움 구도를 볼게요. 자, 세주아니 궁도 잘 피하면서 이번 턴에는 쉽게 이겨줍니다. 좋아요. 한 번 더 싸워야 되죠. 리신 방템이나 드롯도 나쁘지 않아요. 드롯 먹어줄게요. 우리가 한 번만 더 제드를 잘 피해주면 됩니다. 일단은 8레벨 못 가는 상황이니까 베인 이성만 찍을게요. 마지막 턴입니다. 자, 이제 제드만 피하면 됩니다. 끝까지 보고요. 자, 이러면 제드는 피한 것 같죠? 드롯은 말파이트한테 주고요. 아니 이거 베인이 하필 불러와가지고 애쉬가 잘렸네요. 근데 우리 앞라인이 딜을 좀 잘해주고 있습니다. 제드 잡았죠? 이거는 리신이랑 레넥톤이 마무리를 해주네요. 좋아요. GG. 지금까지 레이저단 우세 애쉬 리롤덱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